어떤 인터넷 철학자가 말했다. 화성인들은 끊임없이 지구인 연기를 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알아보기가 쉽지 않다고. 그들을 알아보는 방법은 아이러니하게도 과도하게 지구인처럼 행세하는 사람들을 찾는 것이라고. 이건 사실 모든 이방인들의 특징으로 다른 행성, 다른 종족, 외지에서 살다 온 사람들을 식별하는 데에 가장 좋은 방법이 된다는데. 나도 지구인과 다른 티가 나는 걸까? 내 모습을 봐줄 사람이 없으니 알 수가 없다. 뱀파이어는 거울에도 안 비친다고.